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이 험상궂게 생긴 사장님, 이 사장님의 직업은 뭘까요? 이 사장님은 바로 윌로우 크릭에서 5년 동안 정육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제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정육식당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소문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래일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정직한 정육식당을 만들어보자! 되겠습니다. 간판같이 여기 생긴 거 하나 달아놓으면은 K 고깃집 거의 완성이지 않을까? 짜잔! 너무 예쁜데? 밤 되면 불도 들어와요. 제대로 간판이네. 어떤 오픈형 주방. 답답하지 않으면서 공간 분리도 되면서. 아, 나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고기 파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려고 그랬거든? 오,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거의 빨간 정도가 그 약간 원적에서 나오는 그 전기 히터 느낌인데? 예뻐! 예뻐! <laughs> 여기 앞에 보면은 동네 정육점은 그런 거 팔아요. 두부과자, 뭐 노니가루, <laughs> 뻥튀기, 뭐 어디서 받아온 거, 어디서 납품 받아온 거, 이상한 이상한 물건 여기 앞에 팔아야 되는데. 동그란 불판 만들어주냐고? <laughs> 불판? 아, 킹차는데. 불판, 이거네. 초현실주의 불판? 얘만 너무 리얼이잖아. 뒤에는 그 그림인데 얘만 너무 리얼 아니에요? 아니, 뭐 괜찮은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불판 너무 크지 않아? 좋다. 확 산다, 분위기. 이제 또 그 고깃집이 이 몇 년도에 지어진 거냐에 따라서 약간 다르긴 한데, 이제 옛날 고깃집은 고기가 그냥 고기가 아니야. 녹차 먹인 삼겹살의 효능. 녹차를 먹인 삼겹살은 뭐 어디 청정 농가에서 생산하여 기름기가 좋고, 고깃집 연도에 따라서 이게 인테리어가 달라져. 근데 우리는 모던이야. 우리는 일단 가게에 TV가 없고, 1번 TV 없으면 요즘 가게죠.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고 우기면 되죠. 그래서 이제 지하에 오면은 이제 지하가 찐이죠. Orange Is the New Black을 지금 7시즌 이제 시작했습니다. 7시즌. 거기 보면은 거기는 2, 3인실인데도 여기서 한 명 자고 있으면 여기서 똥 싸고 한다니까? 이 정도면은 호화 감옥이에요, 저희는. TV도 준다, 우리는. 왜냐? 저는 감금이 아니라 자가격리이기 때문에 그게 막 혹독하게 굴리지 않아요. 방에 물건 깔아놓은 모동숲 방 같다고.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저는 머릿속에 설계도가 다 있어요, 여러분들. 다 있는데 여러분이 그 설계도를 꺼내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어 보이는 거고, 다 준비가 돼 있어요, 다. 고기는 무슨 고기냐고요? 고기 여기서 재배하는 거죠, 우리. <laughs> 우리 고기 안전한 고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거랑은 다르게 우리는 정직한 정육점이기 때문에 <laughs> 야구방에 하나 걸어놓자. <laughs> 좋아. 고기를 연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laughs> 고기 두드리면 연해지잖아요. 그쵸? 야구방망이 하나 걸어놓고 여기 되게 쾌적해요. 여기 지금 보기와는 다르게. 이거 파이프 안 보이세요? 이거 파이프 다 그거임. 환풍기임. 그래서 그 외부와 공기를 이렇게 순환시키면서 습기 없으면 여기 뽀송뽀송함. 여기 건조해. 오히려 건조해가지고 발라야 된다. 크림 발라야 된다. 보습크림. 퀴퀴한 냄새도 안 나. 여기 뽀송뽀송한 향기만 나. 하루에 3번 페브리즈 에어 뿌려. 정직한 정육점에 있는 수상한 지하실. 말로 다 알 수 없는 참혹한 현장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찍기 위해 갖춰진 그런 비디오 카메라, 최첨단 편집 장비, 그리고 그 가운데 놓인 수술대. 이 수술대 위엔 과연 무엇이 올라갔던 걸까요? 지금부터 이 정직한 정육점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상상 속에 일어났던 그런 일들이 일어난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일들이 일어난 건지 우리는 오직 진실을, 하나의 진실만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험악한 인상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벌벌 떨고 쫄아하지만 마음은 누구보다 성심이 착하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은 알지 못한다. 약간 그런 스타일 있잖아. 되게 그냥 보통 말을 하는데 왠지 모르게 무서워 보이는 사람? 빨리 먹지 마세요. 왜요? 체하니까요. 그 고기부터 드시면 안 됩니다, 손님. 왜요? 이건 기름지거든요. 여기가 파절이랑 김치가 기가 막힙니다. 정육식당이 밑반찬이 많진 않은데 그 몇 가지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사장님 사실 그거임. 피 싫어함. <laughs> 정육점인데 피 싫어해서 고기 자를 때마다 인상이 찡그러지는데 사람들이 그걸 보고 너무 무서워하는. 정육점 카운터 뭐 되는 대로 막 살았어요. 막 살고 여기저기 알바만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카운터에서 돈 슬쩍 하다가 걸려서 잘리고, 손님이 지갑 놓고 간 거 지갑에서 돈 슬쩍 하다가 잘리고 이런 식으로 자범 여러모로 이제 맨날 사고 일으키고 다니는 그런 뭐 갱생이 불가능한 녀석이었는데 셰프님의 정육점에 오고 나서 사고를 치고 싶었는데도 도무지 사고를 칠 수가 없어요. 얘는 그거임. 고스족임. 얘는 고스족이어가지고 사실 지하를 누구보다 좋아함. 피 못 보는 사장님 대신 고기 관리를 해준 센 청소년. 맞아. 그래서 얘가 지하 담당인 거야. 얘는 그 빨간색 조명 아래서 사진 찍는 거 셀카 올리고 있어 보이는 척하면서 인스타에 올리는 게 취미거든. 내 주위엔 언제나 피와 살냄새가 가득하지. 응, 정육점 살아있냐고요? 아, 그럼요. 살아있습니다. 조금 무료한 표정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친구는 살아있는 친구고 참고로 유학파입니다. 이 물건에 무슨 이름을 붙일까요? 한우요? 한우. 좋다. 정육점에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아. 한우. 우리 한우 잘 자라라. 여기도 우리 고기들도 이름을 붙여줘야겠죠? 등심. 부위별로 팔아야지. 왜냐면 우리 정육식당이니까 안심. 등심이라고 하니까 맛있어 보인다고? 맛있겠죠? 등심.
여기 놓을 수 있네, 여러분. 여기 놓고 팔자. 오, 고기, 고기. 여기 고기 팔면 되겠네. 우리 등심. 이제, 그 고기를 그 원형 그대로 먹는 게 더 야만적인 시대가 올 수도 있다고. <laughs> 우리는 야만이냐고? 미래인의 시선에서 봤을 땐 그럴 수 있지. 왜냐면 옛날에는 여러분 치킨 하면은 치킨 발이랑 목이랑 다 줬잖아. 어? 근데 요즘은 그거 주나요? 안 주죠. 그런 느낌이지. 예쁘다. <laughs> 사장님, 우리 이거 인조 큐브 고기로 요리할 수 있는 거 뭐 없나? 약간 그게 있네요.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여러분. 인조 고기 큐브라서 고기 음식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얘가 야채로 들어가 버리네. <laughs> 채식주의자 음식으로 들어가 버리네. 인조 큐브로 과일 샐러드는 만들 수 있어. 필요해요. 알바생 열심히 하죠. 우리 알바생 일 열심히 하죠. 이렇게 고기를 두드려줘야지 연하게 되는 거예요. 자라는 과정에서 등심을 이렇게 두들겨줍니다. 두들겨주면은 이 심의 운동 기술도 올라가고요. 아, 좋다. <laughs> 좋다. 아, 사장님 근데 이거 반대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이게 잡으려면 반대쪽이 좋은데. 와, 메인이 몇 개야? 그러면은 메인이 찜닭에다가 스테이크에다가 생선까지 들어가? 와, 미쳤다, 미쳤어. 한식당 제대로. 와, 이거 진짜 잔치상이네. 야. <laughs> 와, 놀랍게도 다 한식 같음, 심지어.